위원회 이정임 의원입니다. 오 분 발언에 시간을 배려해 주신 박영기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김창규 시장님과 맹은영 부시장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본 의원은 제천시 공직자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업무용 택시를 도입하여 제천시 지역사회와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제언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육 개월간의 제천시 본청 공무출장 현황을 살펴보면 관외 이천오백삼십삼 건, 관내 삼만 육천팔백팔십일 건입니다. 한편 제천시 본청의 공영 차량 배차 현황은 이천구백칠십팔 건으로 출장 삼만 구천사백십사 건에 대비해서 출장을 위한 배차는 이천구백칠십팔 건입니다. 현재 제천시 공무원은 출장 시에 운전면허 여부와 상관없이 공무원 여비규정 제십팔 조 조항에 따라 공용 차량을 사용하지 않는 관내 출장 시 네 시간 미만의 경우에 만 원, 네 시간 이상의 경우에 이만 원의 여비를 지급받고 있으며 배차가 필요한 출장 시에는 회계과 배차 및 운전자 요청을 통해서 출장이 가능합니다. 현재 엠지세대와 임산부 등 운전에 미숙한 제천시 공직자들이 대중교통으로 가기 어려운 장소로 공무출장을 갈 때는 크고 작은 교통사고 등 안전사고의 위험이 노출되어 있으며 집행부에서는 출장 시 혹시 모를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업무에 불필요한 공직자가 출장을 동행하는 등 불필요한 인력과 시간의 소비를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 관내외 출장을 가는 공무원들은 업무를 보기 위해 관용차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용차는 항상 부족하고 혹 관용차가 있다손 치더라도 주로 간부 공무원들이 이용하기 때문에 실제로 관용차를 이용해야 할 직원들은 이용하기 어려운 실정에 있습니다. 본 의원은 제천시 소속 공무원뿐만 아니라 제천시 산하기관을 비롯한 사회단체 임직원 모두 관내 출장 시에 업무용 택시를 도입으로 지역사회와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업무용 택시란 공무상 출장이 필요할 때 택시 콜센터의 전화를 통해서 직접 배차를 신청하거나 콜택시 호출 모바일 플랫폼을 통해 배차를 통해 출장을 다녀올 수 있습니다. 택시 요금에 대한 결제 업무는 택시 전용 법인 카드로 하고 월 일 회 총괄 부서에서 비용을 정산하는 절차로 운영하게 되는 제도입니다. 업무용 택시는 천구백구십 년 초에 외국계 기업에서 일부 사용하고 있었으며 지금도 타 지자체에서는 시행하고 있는 사업으로 또한 사업을 검토 중인 곳도 있습니다. 업무용 택시 이용의 장점은 지역 경제의 활성화, 관용차 감축으로 인한 차량 구입비, 기사 인건비, 차량 유류비, 차량 수리비 등의 예산 절감 효과가 있고 제천시 관내 출퇴근 시 교통 혼잡의 개선, 그리고 출장 시 업무 효율의 제고 등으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부 지자체가 업무용 택시 운영을 규정하고 제정하고 업무용 택시의 운영을 시작하였으며 업무용 택시 사업이 점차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대전광역시 서구에서는 업무용 택시를 도입 후 노후 관용 차량을 매각하고 리스 차량 운영 비용을 줄이면서 예산을 절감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또한 대구광역시에서는 자체 택시 공공앱 대구로를 개발하여서 카카오티 택시 어플에서 대구로 택시 공공앱으로 변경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구광역시는 공공앱 대구로를 통하여 택시 가등 교체 사업, 운전자 보호 칸막이 설치 사업, 택시 승용차, 아, 승차장 개설 지원 사업 등 개인 택시 조합의 건의사항 중 일부 사업에 대해서 지원을 하는 등 타 지자체보다 앞장서가는 실정에 있습니다. 본의원은 업무용 택시를 위한 전산 시스템 구축 또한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기존 교통카드 결제 시스템에 업무용 택시 카드 결제가 가능하도록 금융기관과 제휴를 맺은 후 업무용 택시를 도입하면 직원들이 업무용 택시를 이용할 경우 요금도 카드로 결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업무용 택시가 시행된다면 택시 이용률이 상대적으로 낮은 오후 시간대에 유휴 택시를 운행한다는 점에서 관내 운행 중인 오백구십칠 대의 법인 및 개인 택시 사업계 종사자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며 이는 결국 제천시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하리라고 봅니다.
그러므로 본의원은 업무용 택시를 통하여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공직자들이 출장 업무를 볼 수 있도록 제도화할 수 있는 것을 집행부에 강력하게 제안합니다. 업무 효율을 높이고 택시업계에도 도움이 되는, 그래서 지역경제가 활성화에 조금이나마 마중물이 되는 업무용 택시 정책을 우리 집행부에서 적극 검토하여 본의원의 제언을, 제언이 시정에 조속히 반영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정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